어, 이번에는 작용 반작용인데 내가 땅을 밀면 땅이 나를 밀고 내가 철봉을 잡아당기면 철봉이 나를 잡아당긴다. 어, 작용 반작용, 크기 같고 방향이 반대. 절대 합성할 수 없다. 힘이 작용하는 작용점이 다르기 때문이다. 어, 이제 로켓이 발사되는 거는 가스, 아, 로켓이 가스를 밀면 가스가 로켓을 밀어. 그래서 누가 더 잘 날아갈까? 이 상황에서 왠지 이게 더 잘 날아갈 것 같지? 근데 아니야. 똑같아. 가스를 미는 거야. 그 가스가 로켓을 미는 거니까. 또한 여기 바닥이 사람을 민다. 어, 바닥이, 아니, 사람이 바닥을 밀면 바닥이 사람을 밀어. 이 물체의 정지, 이 힘의 정치는 정지 마찰력, 운동 마찰력 아니다. 줄다리기는 무조건 뚱뚱한 사람이 유리하다. 뚱뚱하고 마찰력이 큰 신발 신은 사람. 뚱뚱한 사람은 최대 정지 마찰력이 크다. 최대 정지 마찰력은 수직항력과 관련이 있다. 따라서 뚱뚱한 사람이 줄넘기를 더 잘한다. 아니, 줄넘기 말고 줄다리기. 문제 상황 많이 본 상황인데 어, 대칭형 물체에서는 이쪽에 보면은 장력을 티원하고 티투가 똑같아. 티원은 티투. 어, 반반씩 담당해. 그래서 티원 플러스 티투 플러스 N은 엠지라는 식. 반반씩 담당한다. 반반씩.